경기도 1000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에서 55% 하락한 곳은 어디일까요? 1000세대 이상 20평대 기준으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경기도 대단지 아파트 20평대 가격 하락률 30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30위 경기도 성남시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센트럴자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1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9개 동입니다. 22평 최고가는 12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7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2억 7천만 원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4천만 원에서 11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29위 경기도 화성시 영천동에 위치한 동탄 역센트럴 상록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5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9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는 8억 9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2억 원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8천만 원에서 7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28위 경기도 화성시 오산동에 위치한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3.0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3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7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는 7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1억 7천만 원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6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27위 경기도 화성시 청계동에 위치한 동탄 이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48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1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는 7억 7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1억 9천만 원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천만 원에서 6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26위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한 광명역 센트럴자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5세대이고 최고층 40층에 7개 동입니다. 26평 최고가 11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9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5천만 원에서 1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. 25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시범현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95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29개 동입니다. 22평 최고가 11억 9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5억 5천만 원에서 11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6천만 원입니다. 24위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한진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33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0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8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8천만 원에서 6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3천만 원입니다. 23위 경기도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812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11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5억 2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6,500만 원에서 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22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에 위치한 이매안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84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2개 동입니다. 26평 최고가 13억 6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5천만 원에서 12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21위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위치한 일산요진화이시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04세대이고 최고층 59층에 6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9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4천만 원에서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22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더포레스트 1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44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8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6억 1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2천만 원에서 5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19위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동편마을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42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20개 동입니다. 29평 최고가 10억 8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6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5천만 원에서 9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3천만 원입니다. 18위 경기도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김포 풍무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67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22개 동입니다. 29평 최고가 7억 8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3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17위 경기도 화성시 능동에 위치한 동탄 숲속마을 자연앤데 시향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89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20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는 5억 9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1억 8천만 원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2천만 원에서 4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,100만 원입니다. 16위 경기도 김포시 풍무에 위치한 풍무꿈에그린 더 포레듀 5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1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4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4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15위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현대힐스테이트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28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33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6억 6,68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천만 원에서 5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14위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초원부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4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3개 동입니다.
21평 최고가 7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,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에서 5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13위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도덕파크타운 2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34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6개 동입니다. 22평 최고가 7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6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12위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스위첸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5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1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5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원에서 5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11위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 13단지 LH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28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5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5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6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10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위치한 장미 1단지 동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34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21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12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1천만 원에서 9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9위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에 위치한 광교호반베르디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30세대이고 최고층 31층에 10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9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7천만 원에서 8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2,200만 원입니다.
8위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은행동에 위치한 은행주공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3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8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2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원입니다. 7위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에 위치한 동아 삼익 풍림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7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,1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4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6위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에 위치한 원천 레이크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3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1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5억 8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원에서 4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5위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황골마을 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3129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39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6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,300만 원입니다. 4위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율곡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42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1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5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,500만 원입니다. 3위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 GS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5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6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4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8천만 원에서 3억 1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2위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율곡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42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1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는 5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,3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2억 7천만 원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. 1위 경기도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풍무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2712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23개 동입니다. 29평 최고가 7억 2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원이고 하락률은 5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8천만 원에서 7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.